차.
오늘은 현장이 문제 있어 온 건 아니고요. 지나가는 길에 좀 시간이 여유가 되면 한 번씩 우리가 했던 그 현장을 가기도 해요. 정문으로 들어가 보죠. 여기는 샌드위치 가게입니다. 투광기를 하나 했으면 좋겠어.
근데 여기가 이제 테이크아웃이나 이제 배달주 위주라서.
오, 나는 egg mayo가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베이컨.
베이컨 포테이토. 우리 대리님 뭐 사줄까?
이거? 수제 리코타 단호박? 여기 이게 맛있대요. 감자 스프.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laughs>
응? 이거 메뉴판 있어요?
메뉴판. 여기는 이게 홀이에요. 여기가 홀이고 안쪽에 전부 주방이에요. 제일 맛있는 거 세 세트 해줘요. 세 세트. 제일 잘 나가는 거. 이거 딱 원래 이렇게 생각하셨던 건가?
아닌 것 같아요. 만드신 것 같아요. 이번에 하면서.
스프를 우리 여기서 한 번씩 먹어볼까? 감자 스프도 2개 여기서 먹을게요. 여기는 이제 노출되어 있는 주방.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제조실이죠. 제조실은 저만 들어갔다 올게요. 제빙기 물 괜찮아요? 물 잘 빠져요? 하나는 안 쓰고 있구나. 아, 와플도 있구나. 우와, 맛있는 거 다 하시네. 주방도 이상 없어요. 오늘은 점심을 여기서 때우겠습니다. 감자 스프. 아이고.
맛있다.
급하게 먹으면 안 돼요. 딱 그 모닝빵 그 있잖아. 그 뭐야. <laughs> 요거 서비스예요. 아까 내가 모닝빵 살짝 들으셨나? <laughs> 원래 맨날 그런가? 응? 역시. 이거 데코타일이거든요?
매지도 잘 안 보이고 그냥 테라조 타일 같이 보이고 도기다시 바닥 같아요. 그냥 요번에 요거를 조금 거진 저희 현장에서는 요걸 많이 깐 것 같아요. 업종에 상관없이 거의 이걸 깐 것 같아요. 근데 다들 좋아하시고 크게 호불호가 안 갈리네요. 저 제품이 오키드 겁니다. 그리고 그레이, 저기 그레이라 그랬지? 베이지?
베이지.
내가 볼 때 그레이인데 표기는 베이지로 돼 있네요. 생으로 간 느낌이 나네.
여기요 주문, 여기요, 여기요 주문.
깜짝이야. 저는 이제 또 들어가서 사무실 식구들 샌드위치 산 거 다 먹이고 또 현장으로 갑니다. 지금 우리 직원들은, 현장 직원들은 눈코 뜰 새 없이 요즘 일을 하고 있는데, 요즘 경기가 안 좋은데 무슨 복을 타고났는지 저희는 그래도 일이 끊이지는 않아요. 이럴 때일수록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거만하지 말고 일 많다고. 저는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구나.
담아드릴까요?
네. <laughs>
엄청 지금 난리 났던데요?
리뷰 엄청 많던데요?
네. <laughs> 미치겠어요. <laughs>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또 올게요. 갈게요. 네. 때를 잘 맞추신 것 같아.
맞아요. 네.
이 밑에 데크는 아버님이 직접 하신 거예요. 아버님이 목수가 아닌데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게 하신 거죠. 자, 이제 사무실로 들어갑시다.
네. 우리 지금 어디 가요?
네, 옷 좀 사러.
아, 오.
내 옷이 아니고 우리 팀장 선물 줘요.
헐, 대박. <laughs>
갑시다.
아, 왜요?
빨리 와. 예. 어? 아니요. 우리 직원이라. 집사람은 집에 있고. 네. 오늘 우리 팀장님이 생일이라 티를 하나 사주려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빨리 골라봐, 팀장님. 바람막이 하나 사줄까?
바람막이?
응. 이런 거.
괜찮죠.
이제 약간 서늘해지니까 이거 괜찮은데? 어? 사이즈가 좀 커야 될 것 같은데? 아까 95는 약간 작았잖아.
예, 그거는 살짝 작았어요.
응.
예,
요걸로 100 주세요.
그걸로 100이요? 잠깐만요.
어서 오세요.
이거요?
네, 오늘 물건이 많아가지고 매장이 정신이 없네요.
아,
그걸로 줘요 그냥.
아, 그래도 쇼핑백에 담아드릴 선물인데. <laughs> 네. 체크카드죠?
네. 갈게요.
응, 안녕히 가세요.
어? 왜?
대박. 왜 일로 오시나 했어요.
어? <laughs>
선물. <laughs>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별 말씀을.
아유.
우리 애들 보면 나는 생일인데 왜 안 사줬을까 그러는 거 아닌가? 큰일 났네. 다들 열심히 하는데 요즘 너무 바빠갖고 영상을 진짜 찍기 힘드네요. 어떻게든 그래도 생존 신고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뭐 오늘 일정들 좀 찍고, 그리고 다음에 또 우리 또 협찬 받은 거 있거든요. 그거 협찬 받은 거 바로 내일부터 또 촬영해서 빨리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